어린 왕자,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 노마드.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비행기 고장으로 사하라 사막에 불시착하게 된 주인공은 양 한 마리만 그려달라는 어린 왕자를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친구에 관해 어른들에게 말하면 어른들은 본질적인 것은 물어보지 않아요. 그 애의 목소리가 어떻든, 그 애가 좋아하는 놀이는 뭐냐, 그 애도 나비를 채집하니? 절대로 어른들은 이렇게 묻는 법이 없어요. 본질은 보지 않고 이렇게 묻죠. 그 앤 나이가 몇이냐? 형제들은 몇이나 되니? 몸무게는 얼마지? 그의 아버진 돈을 얼마나 버니? 나는 장미꽃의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고 판단했어야 했어요. 까다롭게 구는 장미꽃의 말이 아니라 장미꽃의 향기와 마음을 알아줘야 했어요. 그 가련한 속임수 뒤에 애정이 숨어있는 걸 알아차려야 했어요. 하지만 나는 너무 어려서 꽃을 사랑할 줄 몰랐던 거예요. 우리는 서로에게 길들여져 있었어요. 당신은 수십만의 사람들 중 하나일 뿐이지만 만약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될 거예요. 당신은 나에게 이 세상의 유일한 존재가 될 거고요. 나는 당신에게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될 거고. 나는 이제 내 별로 돌아갈 거예요. 그건 마치 죽은 것처럼 보일 거예요. 누구에게나 별은 있지요. 하지만 다 똑같은 별이 아니에요. 여행을 하는 사람에겐 별은 길잡이에요. 어떤 사람들에겐 작은 빛에 지나지 않고요. 학자에게 별은 문제거리겠지요. 내가 만난 상인한텐 별은 돈이고요. 그러나 별은 말이 없어요. 아저씨는 그런 사람들하고 다른 별을 갖게 될 거예요. 아저씨가 밤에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 내가 그 별들 중에 한 별에서 살고 있고 그 별들 중에 한 별에서 내가 웃고 있을 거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아저씨에겐 마치 모든 별들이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저씨는 웃을 줄 아는 별을 가지게 될 거예요. 당신의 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책속의질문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 다운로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유튜브 채널 구독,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를 하시면 책 속의 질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